이 정도는 약과지. 본격적으로 이걸 써보겠습니다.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라이크 팔레트 3호 허니 브라운. 진짜 귀엽다. <laughs> 이 팔레트 지금 구매하면 프라이머를 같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프라이머를 먼저 한번 깔고 아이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픽스가 되게 빨라서 블렌딩을 좀 빠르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양을 좀 많이 덜어가지고 애교살을 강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여기 눈 밑에도 좀 꼼꼼하게 바르면 좋더라고요. 완전 스킨 베이지 톤이어가지고 눈가 착색도 한번 살짝 잡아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굉장히 부드럽고 실키한 느낌이에요. 너무 귀여워서 못 쓰겠네. 그래도 써야지 어떡하겠어요, 그죠? 이쪽은 조금 멀멀한 느낌, 제가 좀 좋아하는 느낌이고, 그에 비해서 이쪽 팔레트를 보면 조금 더 딥한 가을 느낌이 들죠. 그리고 이 약과 겉부분은 하이라이터, 이 안쪽은 블러셔로 사용하면 됩니다. 근데 이 멀멀한 쪽 보시면 이 두 가지가 매트 펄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아예 매트고요. 그리고 여기 윗줄에 하나, 둘, 셋, 이 친구들은 쉬머에서 글리터 정도의 반짝이고요. 요것도 블러셔로 사용하기 좋죠. 멜로우 브라운으로 눈 두덩이 전체에 한번 톤을 잡아줄게요. 티가 거의 안 나는구나. <laughs> 매트 펄 친구 있죠? 바이트. 요거를 다시 깔겠습니다. 팬에서 보는 거랑 다르게 엄청 물드는 느낌으로 올라와요. 그래서 발색이 강하지 않아요. 이거 하나만 깔아줘도 되게 예쁜데요? 그리고 애교살을 좀 밝혀주고, 바닐라 컬러의 매트 펄 있죠? 이 친구로 애교살을 한 번 더 밝혀주고, 제가 지금 여기도 매트 펄을 바르고 여기도 매트 펄을 발랐는데 매트 펄 섀도우가 컬러는 붙는데 펄이 날아가는 <laughs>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 매트 펄들은 펄이 막 흩날리는 느낌이 없네요. 글리터를 한번 볼 텐데 질감이 너무 좋네요. 이게 되게 폭신해요. 습식 느낌이야. 멜트. 오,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다 이거. 멜트, 너티, 그리고 로우 슈가. 멜트, 너티, 로우 슈가. 글리터 미쳤다. 글리터가 너무 예쁘다. 애교살에 너티를 발라볼게요. 와, 글리터가 미쳤어요. 완전 영롱해. 이 느낌을 실제로 만져보셔야 될 것 같아요. 미쳤어요. 완전 외사 느낌이거든요. 이게 적당히 화려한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예쁘다. 아, 미치겠다. 이 컬러 이름 뭔 줄 알아요? 조청시럽이래요. <laughs> 조청시럽으로 삼각존을 채워주겠습니다. 아, 빵 터졌네. 조청시럽이랑 크림치즈 같이 섞어가지고 파인라인 대용으로 멜트 요거를 조그만한 애교살 브러쉬에 묻혀서 앞쪽에 콕콕콕콕 일단 아이 메이크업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전 이 하이라이터가 진짜 궁금했거든요. 요거는 손으로 써봐야겠다. 너무 과하지 않고 은은한 반짝임이 있어요. 요렇게 콩! 그리고 콧대도 요렇게 살짝 턱 이렇게. 하이라이터는 제형이 쉬머한데 습식의 느낌보다는 파우더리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서걱거리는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마음에 드네요. 요건 애교살에 은은하게 바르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양 사이드에 있는 블러셔 컬러를 두 개를 믹스를 해서 아이 메이크업이랑 연결되는 느낌으로 이렇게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괜찮은데요? 이렇게. 이 제품은 VT 스틱 컨실러인데 이렇게 입술상 커버해주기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 뒤쪽에 스펀지 팁이 있어가지고 컨실러 블렌딩 하기에도 좋더라고요. 립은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왔어요. 잉크 무드 글로이 틴트를 구매를 하면 꿀 글로스를 같이 주더라고요. 반짝반짝한 골드 펄이 있는 글로스예요. 잉크 무드 글로이 틴트 18호 여기누 웜. 여기누웜은 베이지 컬러에 말린 장미 톡 들어간 느낌. 가을에 우리 쿨 톤들 섭섭하지 않게 챙겨줬네. 핑크 베이지 컬러에 따뜻한 모브 한 스푼 들어가 있는 컬러네요. 장맛돌이 대추 브라운 같은 컬러지 않나요? 이것도 예쁘네요. 진짜 귀여운 거 보여드릴까요? 여기 틴트 뚜껑에도 약과가 있어요. 이 디테일 어떡할 거야? 바르자마자 지웠는데 착색이 좀 빠른 편이에요. 그리고 워핑착이 아닙니다. 저는 이런 웜한 컬러를 얼굴 전체 바르면 진짜 안색이 안 좋아 보여서 일단 저는 베이스 립을 전체적으로 깔아줘요. 이거는 맥의 미스라는 컬러예요. 미스는 이렇게 누디한 salmon 베이지 컬러거든요. 이 컬러를 베이스 립으로 깔아줘요. 입술 커버 진짜 잘 되죠. <laughs> 그리고 여기누웜을 발라볼게요. 근데 냄새도 약과 냄새네 이거? 미쳤네 진짜. 안쪽에 이렇게 바르고 제형감 자체가 엄청 쫀득한 제형이 아니어서 이렇게 립 브러쉬에 묻혀서 블렌딩해도 되게 잘 되거든요. 안쪽부터 블렌딩을 해주고 여기 입술 선까지 자연스럽게 블렌딩을 해줍니다. 컬러가 조금 더 올라왔으면 좋겠다 하시면은 한 코트 더 발라주시면 돼요. 이런 느낌으로 표현이 돼요. 이 정도도 광택이 되게 예쁜데 꿀글로스를 얹으면 어떤 광택감이 날지 한번 확인해볼게요. 와우, 글로스인데 하나도 안 끈적거린다. 광감 다른 거 보이시죠? 완전 반짝반짝. <laughs> 진짜 꿀 바른 것 같은 느낌. 너무 괜찮다 이거. 기존에 발랐던 립 제품들의 제형을 해치지 않으면서 광막을 얇게 코팅을 싹 해주거든요. 얇게 발리는 거 대비 광감이 미쳤어요. 너무 예쁜데요? 실리콘 팁이어서 그냥 이렇게 쏙 닦아내면 되니까 위생적으로도 좋네요. 그리고 저와 같은 쿨 톤 분들이 좋아하실 쿨당대란 3CE 소프트 매트 립스틱 웨이백 컬러를 먼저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이 립스틱이 되게 얇고 포슬포슬하게 발리는데 커버가 진짜 잘 돼서 제가 베이스 립으로 되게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깔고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쿨당대랑 발라볼게요. 아, 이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laughs> 여름 뮤트분들 환장할 법한 컬러다. 아, 너무 예쁘다. 아, 이거 진짜 예쁘네요. 틴트 향이 처음에는 너무 달콤하다, 약과향 같다 생각했는데 조금 진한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컬러가 다 했다. 진짜 뮤트한 모브빛인데 베이지 톡 들어간 그런 느낌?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20호 당맛돌이. 당맛돌이를 먼저 입술 안쪽에 발라줘요. 그리고 블렌딩을 해주고요. 되게 오랜만에 써보는 칠리 로즈 컬러인데요. 컬러그램 립 펜슬 쿨핑크 컬러를 립 펜슬로 오버립 살짝 해주면서 같이 블렌딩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브러쉬에 묻혀서 립 펜슬이랑 한 번 더 블렌딩을 해줄게요. 여기 입술 산에 광감도 좀 살려주고 이렇게 해주면 단독으로 발랐을 때보다 훨씬 더 낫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가 광감이 엄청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진짜 데일리하게 촉촉하게 바르기 좋은 그런 글로우 틴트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 누엄을 먼저 바르고 안쪽에만 이렇게 살짝 깔아줘도 예쁘더라고요. 여기 누엄 컬러가 나한테 너무 베이지한 것 같다 싶으신 분들은 당맛돌이 컬러를 안쪽에 발라줘가지고 혈색과 가을 분위기를 조금 더 플러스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두 개 섞어서 발라도 예쁜 것 같아요. 광이 미쳤는데? 네, 이렇게 해서 페리페라의 찐 광기를 담은 약과몰입 에디션 올테이크 무드라이크 팔레트 허니 브라운 그리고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함께 발색해보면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27일부터 클럽 클리오랑 올리브영 온라인몰 선런칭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처럼 성질 급하신 분들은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는 것 같으니까 매장 직접 가셔서 확인해보기 전에 매장별로 재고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재고 한번 확인해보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중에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미스터리한 하루 되세요. 안녕!